철호 형이 오토바이 타고 보이저, 보이저 이백만 원짜리 오토바이 보이저 사갖고 내 태우고 뒤에 태우고 다니고, 철호 형이 폐여간에 그 동네 병원 아저씨들 이제 술 먹고 있는 거 뭐 김치 갖다 주고 버너 갖다 주고 현상이 형하고 상수리 형하고 막 갖다 주고 하더만은, 철호 형이 내보고 뒤에 오토바이 타고 나이트 가갖고 술 먹고 막 술 취한 여자가 갑자기 와갖고 막 키스해서 막 나이트, 나이트도 가보고, 그리고 또 아줌마들, 아저씨들만, 어른들만 가는 나이트도 또, 또 따라가봐 하니까 아줌마들이 막 트위스트 추고 있고 막 그래서 또 철호 형은 아줌마하고 꼬셔갖고 뭐 이제 테이블에 돈 자기가 다 내주고 아줌마하고 또 이 차 가고 부전시장하고 저쪽에 노래 주점하고 막 전화방하고 노래 주점 뭐 이런 데 데리고 가더만은 막 노래 주점에서 막 이제 술 먹고 노래 부르고 철호 형이 막 노래 부르고 뭐 하더만은 또 누나 뭐 오, 오, 누나 오징어 딸기 향 냄새 오징어 냄새 먹, 맡고 싶어 이러더만 철호 형이 태훈아 니, 니는 그냥 가라 이러고 이제 철호 형이 이제 그 주점 그 여자하고 이제 이 차 가고 이제 철호 형이 오토바이 내 뒤에 태워갖고 막 부산 시내에서 다 돌아다녔는데 막 해운대 가갖고 오토바이 세워놓고 거기서 핸드폰에 문자 찍어갖고 여자한테 떡 갖다 주라 하니까 내보고 갖다 주라더만은 딱 갖다 여자가 뭐, 뭐 떡 보고 핸드폰 집어 던지고 뭐 여자 자꾸 꼬시고 이제 철호 형이 그 해운대 가갖고 이삼호 장애인 여자 한 명 있길래 그 여자를 가지고 꼬시더만은 바로 그냥 넌 집에 가라 이러더만 난 집에 가고 철호 형이 이제 그 해운대 그 저 모텔 가갖고 이제 한판 하고 이제 사이즈 작더라 이러면서 내보고 야 다 하고 나서 이제 야 너 너 한번 해봐라 이러면서 여기 올래 이라 내 태우러 갈게 이러던 아 내 그 장애인 안 한다 안 한다 해갖고 안 하고 철호 형이 뭐, 뭐 전부 저 뭐 올림픽 대로 하고 뭐 해운대 뭐 전부 다 돌아다니더만 오토바이 타고 막 다 가봤지 막. 맨날 철호 형은 그 술이고 막 술이고 아침에 딱 일어나면 이제 페트병에 물 한 잔 쫙 마시고 바로 오토바이 타고 새벽에 이제 새벽 공기마트로 바로 오토바이 타고 뒤에 타고 나간다. 나가면 이제 철호 형이 이제 활기가 돋지 않냐? 이러면서 막 가다가 이제 오토바이 세워놓고 이제 뽑기, 뽑기함하고 시계 뽑으면 내주고 이제 야, 기름값 만 원치 내라 이러면서 오토바이 타고 기름값, 기름, 기름값 내가 만 내고 오토바이 계속 타고 이제 박성규 그 태워갖고 뒤에 태워갖고 갑자기 우리 집 오더만은 박성규 소개시켜주고 철호 형이 그 성규, 박성규하고 오토바이 타다가 교통사고 나갖고 트럭하고 부딪혀갖고 교통사고 나갖고 서면에서 때리박아갖고 그, 그 발목 부러지고 이제 성규, 박성규 발, 발목 부러지고 철호 형은 헬멧 쓰고 해갖고 뭐 그래서 박성규는 그냥 내, 내팽개치고 그냥 지 오토바이 그 저 저 박살난 거 그, 그 수리한다고 바로 그냥 거기서 오토바이 끌고 가고 부암동까지 오토바이 끌고 가고 철, 성규가 죽었어야 되는데 이라고. 박성규는 내가 그때 만나갖고 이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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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엄마가 갑자기 이사 갔는데 갑자기 소식이, 소식이 없어갖고 집을 못 가갖고 이제 한 달 동안 우리 집에서 자고 그러다가 박성규가 이제 철호하고 있어 싸워갖고 박성규가 철호한테 이제 태훈이가 니 거가 이라고 막 이러면서 싸우더만은 그다음부터 이제 철호 형은 내하고 안, 또 따로 만나고 성규 형하고, 성규하고 따로 만나고 하다가 그래서부터 이제 박성규하고 계속 이제 막 또 이제 박성규가 이제 뭐 전시회 뭐 뭐 박물관 전시회 행사 뭐 이런 거 잘 돌아다니니까 이제 막 부산에 막 다 가보고 막 박성규 따라 다 가보고 하다가 이제 철호는 이제 점점 멀어지고 이제 한 번씩 철호 연락 오면 이제 또 뭐 뼈 이식했다면서 뭐 병문안 와라 이라고 이제 병문안 가보면 이제 그, 그 침대에서 컵라면 먹고 있고 그래서 병원에서 성규는 이제 내하고 맨날 그 뭐 내하고 맨날 그 성규는 농담하면서 맨날 그, 그 농담 농담 농담하면서 맨날 그 저 같이 다녀서 갖고 뭐 하다가 이제 철호 오토바이 타고 막 이제 막 번지 같은데 뭐 해운대 번지 뭐 또 옛날에 해운대하고 저, 저 자갈치 번지하고 저 또 뭐 양정 송상현 앉아 있는데 번지하고 그 오토바이 타고 막 돌아다니고 하- 뭐, 막 여자들 막 이제 그 막 막 쫙 막, 막 안 있는데 그 저 철호가 이제 단골 단골이라서 막 와- 왔다 갔다 했었더만 이제 번지 가갖고 이제 막 철호 막 하고 나는 기다리고 있고 이제 철호가 이제 그쪽에 막 저 일본에서 누나가 돈을 한 달에 이백만 원씩 꼬박꼬박 보내주니까 이제 그냥 막 그 뭐 돈을 막 그냥 옷 살 때도 그냥 뭐 고르지도 않고 막 그냥 옷걸이 그냥 다 그냥 다다다 그다더만 뭐 한꺼번에 다 사, 옷 다 사빼고 막 하더만 철호가 이제 막 그 한창 철호가 동네병원에서 그 사람 막 때리는 거라. 흡연실에서 막 사람을 막 주먹으로 막 패더만은 그다음부터 이제 철, 철호가 이제 그 저 그 때문에 강제 태, 퇴원되고 이제 그 입원이 안 된다 그러고 동네병원에 이제 철호가. 그다음에 철호 형이 이제 갑자기 내보고 이제 내가 한동안 박성규하고 만나다가 이제 철호한테 연락하니까 이제 철호 형이 야, 니, 니 친구 만나라 이러면서 내 안 만나고 이제 뭐 지금 철호가 부암동 살았는데 그쪽에 부암동 막 골목집에 살았는데 지금하고 살았는데 그 그가 지금 어딘지도 그 부암동이 지금 이제 재개발돼갖고 그거 다 쓸리갖고 그 없어져. 철호가 뭐 어디로 간지도 모르고 지금. 성규는 그 박성규는 이제 철호하고는 이제 떨어지고 이제 내하고 붙어갖고 이제 내한테 내하고 붙어갖고 이제 있다가 이제 있으면서 이제 막 그 일용직 노가다 하다가 뭐 하다가 박성규는 뭐 집도 없고 절도 없고 하는데 이제 노가다 해갖고 뭐 밥은 잘 사 먹대. 뭐 먹는 거는 막 비, 자, 먹는 거는 뭐 비싼 거 다 사 먹고 다녀야 돼. 먹는 거는 막 뭐 이것저것 다 사 먹고 다녀. 먹는 거하고 또 영화도 혼자 그, 그, 그 사, 집도 절도 없는데 그 먹는 거는 막 저, 저, 막 비싼 거 사 먹고 혼자 뭐 씨지비 영, 영화관 가고 영화, 영화는 잘 못해. 그, 그 상황에서도. 그 박성규가 이제 맨날 그 뭐 피씨방 그 자고 묵고 자고 찜질방에서 생활하고 뭐 하루 일당 그 노가다 다니다가 십, 십몇만 원 벌으면 그 보라, 보라한테 이제 맨날 그 지 여자가 없으니까 보라밖에 없으니까 이제 보라가 그 카톡 해주는 대신 돈, 돈 십만 원 하루에 꼬박꼬박 보내라 이러면 노가다 한 돈으로 돈 보내갖고 이, 하루에 한 번씩 꼬박꼬박 십만 원씩 보내갖고 이제 그러면 이제 돈, 보라가 동거, 동거, 동거 해줄게 이러면서 꼬시, 꼬시갖고 도, 도, 돈만 뻘가먹고 이제 동거도 안 해주고 이제 따, 다른 남자가 결혼하고 이제 박성규는 이제 배신당하고 뭐 그러더만은 뭐, 뭐 박성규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막, 막 갑자기 막 교회를 나가더만은 교회 나가더만은 이제 지- 지가 뭐 정신적으로 막 너무 막 힘들어서 이제 교회를 나가더만은 그 집사하고 이제 같이 해갖고 이제 박성규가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그 집사하고 같이 이제 이제 약 그, 그 돼갖고 이제 그래서 이제 막 뭐 교회 다니고 뭐 하더만은 뭐 저 친구 집에 뭐 들어붙어갖고도 뭐 살다가 저 친구가 갑자기 장애인 여자 한 명 그, 아, 저 친구가 아픈 사람인데 이제 장애인 여자 그 이단자 아파트 장애인 여자 그 들라갖고 같이 사는데 이제 박성규가 불편하니까 박성규가 나가라 이러니까 박성규가 단칸방에서 이제 지금 차상위, 차상위 만들어갖고 이제 동사무소하고 차상위 만들어갖고 그 달세 이십만 원 지원해주고 뭐 이런 뭐 국가에서 정해진 일만 그 해야지 그 돈 나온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박성규가 갑자기 내를 내 내 내 나 내 끊어삐고 이제 내 내 내하고 절교해삐고 이제 박성규가 지금 지금 어디에 사는지 지금 뭐 뭐 난 모르겠고 이제 나는 이제 뭐 뭐 뭐 이발소 아저씨하고 그 이제 옥재 아저씨하고 이제 뭐 그 밖에 뭐 술 먹고 하는 것밖에 없지 이제 뭐 이 내 인맥이 이제 철호가 막 그 영양도에서 그 이제 안주 없이 딱 술만 사갖고 종이컵에 딱 다 따라갖고 이제 깡, 깡소주 딱 한 잔만 하자 해라 이라는 그때 딱 이제 술 한, 한 병 사갖고 이제 깡소주 이제 그 종이컵에 딱 다 따라갖고 이제 싹 한, 원샷 해라 이러는데 딱 마시니까 바로 그냥 확 올라오더만 뭐, 막 휘청휘청 비틀비틀하다 하면서 막, 막 택시 타고 집에 가고. 그때만 해도 뭐 매형이 살아있었지. 매형이 살아있었으니까 내가 그렇게 막 그런, 그렇게 생활도 해봤지 뭐. 노래, 주- 노래 주점 가니까 막, 막, 그, 저 아줌마들 와갖고 뭐, 그 내하고 같이 노래 부르고 막 이래서 하는데 막, 철호는 아줌마하고 막 이제 꼬셔갖고 이제 이 차 가고 뭐 여관 가고 이래서 갖고 난 그 철호가 뭐 거기서 막 노래 부르고 뭐, 뭐 주점도 가보고 나이트도 가보고 뭐 뭐 해운대에서 뭐 여자 꼬시고 뭐 모텔 가고 뭐 뭐 내 태워갖고 막 이리저리 뭐 다 하대. 뭐 철호가 그때는 송철호가 그때 내 오토바이 사갖고 오토바이 또 깨지면 박살나면 또 저 누나가 또 오토바이 또 사주고 또 사주고 하더만은 이 소주를 갖다가 이게 잔에 한 잔 조금씩 조금씩 먹으면 안 취하는데 이제 종이컵에 한꺼번에 다 따라갖고 원샷 하면 그냥 바로 그냥 싹 취하대 이제. 나는 이 소주 그 맛을 알았지 이제 깡소주 맛을.